오늘을 살리는 양식 GN 생명의 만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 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 짠맛을 되찾게 하겠느냐? 짠맛을 잃은 소금은 아무데도 쓸데가 없으므로 바깥에 내버려서 사람들이 짓밟을 뿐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세운 마을은 숨길 수 없다. 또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다 내려놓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다 놓아둔다. 그래야 등불이 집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환히 비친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에게 비추어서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아멘. 산상수훈의 주제 중 하나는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이스라엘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제 진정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이 되라고 요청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세상에서 다른 사람들과 같이 경쟁에 몰두하고 시기와 질투, 다툼을 일삼고 이 편과 저 편을 나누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세상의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밝은 빛을 이 세상 어두운 곳에 구석구석 비추라고 택하신 백성입니다. 단지 악을 들추어내는 빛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진리의 길을 찾게 하는 빛이 되라 부르셨습니다.
그러나 빛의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 똑같이 어두움에 속하거나 빛을 잃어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소금이 맛을 잃어버리거나 빛이 비추어지지 않고 감추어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비추는 희망의 등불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썩지 않게 하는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전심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준수하는 자만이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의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분명 예수님이 계시던 때에도 율법을 열심히 지키고자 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이라고 불리우는 그들은 누구보다 율법을 정확하게 지키려고 노력했고 열심히 지키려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바리새인처럼만 살아가면 될까요? 어떤 면에서는 그들을 본받아야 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 신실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라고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거기서 더 나아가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왔기에 이제 하나님의 백성은 그 나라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의 생각과 마음까지 하나님 나라에 속한 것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능가하는 의입니다. 예수님은 구약의 예언과 율법을 항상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당신 안에서 성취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의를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도 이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세상의 소금이요 등불이 되었습니다. 주님은 온 유대와 예루살렘을 다니시며 어두운 곳을 밝히시고 생명을 주셨습니다. 주님의 그 사역은 오늘 예수를 따르는 사람, 그리스도인인 우리를 통하여 계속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지금 소금과 빛이 필요한 곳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곳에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 구하고 응답받아 이 세상을 밝히고 살리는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 나의 삶 속에 나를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그들의 삶을 밝히고 살리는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케 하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내 삶 속에 은혜와 믿음과 능력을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